안녕하세요 여러분, 귀염둥이 막내 세상에서 가장 귀여운 세훈입니다.
말 많이 들어봤다.
세훈이가 제일 많이 달라졌지.
어떤 면으로?
세훈이?
어떤 걸로?
원래 그 미성년자로 데뷔를 했었는데. 야, 세훈이가 그리고 심지어 사실은 내가 내 기억상으로는 그래. 그 데뷔 초 때는 아, 나 계속 귀엽다 혹은 애교 같은 거 시키지 마라. 나 좀 멋있는 남자이고 싶다. 라는 얘기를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, 어, 그래서 막 귀엽다는 말 나한테 하지 마라. 막내, 막내라고 막 하지 마라.
무슨 얘기야? 내가 제일 귀여운데. 듣고 싶은 말을 얘기하라고? 내가 듣고 싶은 말.
아, 너가 듣고 싶은 말.
어, 귀여워. 아니 아까 백현이 형이 얘기를 해가지고 생각이 난 건데 오늘 이렇게 초록색, 주황색 입고 오셨잖아요.
네.
제가 주황색을 썼을 거라고 모두가 생각했겠죠? 아니에요? 아니에요? 왜 아니라고 생각했죠? 제가 주황색 좋아하시는 거 아시잖아요. 근데 왜 그렇게 생각을 안 했죠? 어?
글씨 때문에.
글씨! 아, 글씨도 이제 다 알아보시는구나. 아, 또 할 말이 갑자기 없어졌네요. 알겠습니다. 요것도 넘어가고, 예, 추후에 또 생각나는 거 있으면 또 말씀드리겠습니다, 여러분들.
<laughs>
네.
아, 그런, 그렇다고 했어야죠.
됐어요. 넘어가세요.
아니야, 해줘, 해줘.
안 해요.
해줘, 해줘. 다시 한번 물어봐줘, 다시 한번. 주황 색깔이라고 생각하셨죠? 라고 한번 해줘.
아, 오늘 그 초록색이랑 주황색깔 입고 오셨는데, 여러분들 모두 제가 주황색을 썼을 거라 생각했죠?
네네네. 네네.
근데 제가 안 썼어요.
그럼 무슨 색깔 썼어요? 무슨 색깔?
왜?
무슨 색깔 썼어요, 그러면?
제가 초록색을 썼어요. 예.
정말?
예.
그래서요.
그랬다고요.
<laughs>